날마다 행복한 묵상 서른아홉 번째 주입니다. 이번 주의 첫 번째 인물은 가야바입니다. 본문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칠 절부터 육십팔 절입니다. 본문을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를 잡은 자들이 그를 끌고 대제사장 가야바에게로 가니 거기 서기관과 장로들이 모여있더라. 베드로가 멀찍이 예수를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에까지 가서 그 결말을 보려고 안에 들어가 하인들과 함께 앉아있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거짓 증거를 찾으매 거짓 증인이 많이 왔으나 얻지 못하더니 후에 두 사람이 와서 이르되 이 사람의 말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 하더라 하니 대제사장이 일어서서 예수께 묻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예수께서 침묵하시거늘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이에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그가 신성 모독하는 말을 하였으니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보라, 너희가 지금 이 신성 모독하는 말을 들었도다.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대답하여 이르되 그는 사형에 해당하니라 하고 이에 예수의 얼굴에 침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이르되 그리스도야, 우리에게 선지자 노릇을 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더라. 아멘. 첫 번째 질문입니다. 가야바는 예수님에 대해 어떤 태도를 취했습니까? 가야바는 예수님 시대의 대제사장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장인어른인 전직 대제사장 안나스와 권력을 나눠쥐고 있던 세속적인 인물이었죠. 종교 집단이면서 정치 집단인 사두개파 사람으로서 평소 예수님의 언행에 불만을 품고 적대적인 자들의 우두머리라 할 만합니다. 가야바는 종교인이 정치와 결탁하면 어디까지 추해질 수 있는지 알려주는 표본입니다. 그는 로마에 아부하고 군중의 눈치를 보는 기회주의자였고 유대인들과 함께 오랫동안 교회를 괴롭힌 원수이기도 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면모로 볼 때 가야바가 예수님에 대한 판결을 사형으로 내린 것은 당연하다 할 수 있습니다.
가야바는 온 민족을 위한다는 명분을 내세워 예수님을 죽이는 걸 망설이던 자들을 휘어잡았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고 소개하는 건 당연한데 그걸 신성 모독으로 몰아붙였습니다. 자신이 종교 사기꾼이면서 도리어 예수님께 누명을 씌웠습니다. 본디오 빌라도가 정치적이라면 가야바는 종교적인 면에서 예수님의 죽음에 결정적인 책임이 있는 사람이죠. 심지어 예수님을 조롱하기까지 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가야바가 그릇된 판단을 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잘못된 신앙, 비뚤어진 성품, 악한 처세술이 원인입니다. 대제사장이란 유대교의 정점에 있는 인물입니다. 위치로 보아서는 하나님의 뜻에 가장 근접해 있고 민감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눈이 멀어서 복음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이게 첫 번째 문제입니다. 둘째로 이기적입니다. 자신의 이익과 권위에 도전하는 건 단 하나도 용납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자신에 대한 도전으로 본 것입니다. 셋째로 철저하게 세속적이고 권력에 대한 집착력이 강합니다. 자신의 기득권 유지를 위해 로마에 붙었습니다. 이스라엘판 이완용, 매국노입니다. 한마디로 그의 인격이자 성품이 바르지 않았기 때문에 진리를 못 알아본 것입니다. 모든 인간이 이렇습니다. 바른 믿음을 방해하는 건 옛사람의 흔적입니다. 말씀에 대한 접근을 방해하는 건 죄를 즐거워하며 세상의 눈치를 보는 나의 자세 때문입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가야바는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교회를 어떻게 대했습니까? 예수님을 죽인 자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전하는 제자들을 핍박하는 건 당연한 수순입니다. 예수님께 사형을 언도했던 종교 지도자들이 그대로 모여서 예수 믿는 자들을 오천 명이나 잡아가두고 사도들을 신문했습니다. 거기에 가야바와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했다고 합니다. 그러고선 한다는 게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는 으름장입니다. 이조차 군중의 눈치를 보고서 한 행동이죠. 오늘 말씀으로 받은 교훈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먼저 선명한 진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대제사장이라는 위치는 결코 낮지 않음에도 욕심이 눈을 가려 가야바를 타락하게 했습니다. 우리도 세상 권력과 이기심에 사로잡혀서 말씀에서 떠나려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 탈선을 방지하는 건 오로지 내 안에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말씀의 교훈과 방향이 내 안에 선명해야 진리를 외면하지 않습니다. 또한 양심의 화인 맞은 자가 되지 않아야겠습니다.
가야바는 종교인으로서 최고직에 올랐을지언정 바른 신앙인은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이런 외식과 위선을 경계해야 됩니다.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씀, 듣는 내용은 얼마나 선하고 아름다운가요? 그러나 실제 삶은 그와 반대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 말씀과 삶의 부조와 괴리에는 이기심과 욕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자신의 체면과 이득 때문에 진리를, 사람을, 옳음을 거짓으로 전락시킬 수 있습니다. 악에게 자신을 내어주는 죄를 짓지 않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함께 기도할 제목은 중고등부를 위한 것입니다. 어린 친구들이 신앙의 방황을 깨고 구원 얻는 믿음을 소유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신앙만큼 중요한 게 학생의 본분인데요. 코로나로 인해서 학교 교육 체계가 망가져서 학업 능력이 낮아진 학생들이 많다고 합니다. 학교 교육의 정상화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세상을 따라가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저희 안에 살아있는 말씀으로 이 세상을 올곧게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